안녕하세요. 유해영영문법 제사십칠 강 관계대명사 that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예, 이, 이 강의도 여러 가지로 여러분들이 꼼꼼히 따져보아야 할 하-, 아, 사항이 많습니다. 자료와 비교해서 본인의 유해영영문법 기본 자료와 비교하면서 꼼꼼히 따져보면 좋습니다. 아, that에 대해서 거의 모든 것을 제시하겠습니다. 자, 관계대명사 that은 선행사가 사람, 동물, 사물인 경우에 두로 쓰인다. 또 한정적 뜻이 강하다. 이 한정적이라는 말을 잘 기억해 두세요. 어, 계속 제한적 용법, 계속적 용법 있죠? 그 바로 제한적 용법이 바로 한정적이다. 그런 뜻입니다. 에, 제한적 용법에서 who와 which, 주격과 목적격을 대신할 수 있다. 아, 계속적 용법에는 쓰지 않는다. 소유격이 없다. 이 얘기죠. 예, 소유격 관계대명사를 대신할 수 없다. that 앞에 전치사를 둘 수 없, 없다. 그러니까 전치사가 둘 때는 which면 가능합니다. That's the pen of which I speak. That's the pen which I speak of. 이렇게 which는 앞에도 두고 뒤에도 전치사를 둘 수 있지만 이렇게 that의 경우에는 이렇게 앞에다 둘 수 없어요. 여기 that일 경우에는. 그러나 이게 뒤에 둘 수 있다. 이런 뜻입니다. which가 가능하다. This is the room that he lives in. 이렇게 전치사를 that 뒤에 뒀죠. 앞에 두지 않았죠. 예, 그렇습니다. 이런 걸 선행사가 that이나 those가 있을 때에도 가능한 피한다. 그렇죠. that이 있으면 중복이 되니까. 그렇죠. Heaven helps those who help themselves. 이럴 경우에도 이제 that, that을 쓰지 않고 who를 쓴다. 이런 얘기죠. Heaven helps those that help themselves. 아, 이런 것은 이제 좋은, 쓸 수는 있으나, 예, 좋은 문장은 아니고 가급적 이렇게 who를 쓰라 이런 얘기입니다. That의 특별용법을 보죠. 선행사가 사람, 동물, 사물을 동시에 포함하고 있을 때 Don't forget the people and the machine 이렇게 그렇습니다. Look at the man and the dog 이렇게 선행사가 이렇게 서수사, 형용사의 최상급, 그러니까 first, second 이런 걸 서수사라고 하고 형용사의 the most 이렇게 에, most 이렇게 그걸 최상급이라고 하죠. 그럴 때 에, 쓴다는 얘기입니다. He is the first man that came to the building. 예, 이렇게 the first man 할 때 who를 쓰지 않고 이게 man이니까 who를 써야 되죠. 원래는. 그러니까 that을 쓴다 그럴 때죠. She is the most beautiful girl. 이 girl이니까 원래는 who를 써야 되는데 이렇게 최상급으로 수식되었을 때는 that을 쓴다 이런 뜻입니다.
The very, the, the, the only, the very, the same 등과 등이 선행사를 수식할 때 Judy is the, the only girl that can sing, sing the song 이렇게 only girl이라고 할 때 that's the very house, 바로 그 집이다 할 때 이렇게 that을 쓴다. 또 all, anything 하고 thing이라는 말은 여러 가지가 있죠. 그걸 접미사라고 쓰는 everything 이렇게 여러 가지 no 등이 선행사를 수식할 때 이제 쓴다는 얘기입니다. You may choose any pen 이렇게 any 할 때 that을 쓴다 이런 얘기입니다. It's all that I can do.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이다 할 때 이렇게 all이 왔으면 that을 쓴다. Tell doctor you everything, anything 뭐 이런 거죠. 그럴 경우는 이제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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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that을 쓴다 그런 얘기죠. 이, 삼, 사의 경우 선행사가 사람이면 that과 who를 같이 쓸 수 있으며 선행사가 사물인 경우 that만 쓰고 which는 거의 쓰지 않는다. 여러분 꼼꼼히 한번 따져보세요. It's that의 강조구문, 여러분 it's that 강조구문 있죠. 아, that 앞에 오는 말, 즉 강조하는 말이 사람일 경우 현대 영어에서는 that 대신 who를 쓰기도 한다. It's, it's that이니까 당연히 그것이 하나의 그 공식화되어 있으니까 that을 쓰는데 현대 영어에서는 에, 선행사가 아, 사람일 경우, 강조하는 말이 사람일 경우에 who를 쓰기도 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It's Doctor Yu who 혹은 that, 원래는 that이죠. It's that이니까 had been to Ghana, 가나에 가본 적이 있는 사람 바로 어, 유 박사다. Who, which와 같은 의문사가 선행사일 경우에 that을 쓴다. 예, 이렇게 의문사가 선행사일 경우에 that을 쓴다. Who then knows him like him? 그를 아는 사람 누구나 그를 좋아한다. 이렇게, 이렇게 선행사가 who일 경우에 that을 쓴다. 또 사람이니까 who를 쓰면 중복이 되니까 좀 보기가 좋지 않아서 그렇죠. Who is there that who can teach us English grammar? 누가 아, 우리에게 영문법을 가르칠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이렇게 이럴 때 이런 식이 떨어져 있으면 이렇게 떨어져 있으면 who를 쓰기도 한다고 그래요. 이렇게 붙어 있으면 반드시 that을 쓰고 떨어져 있으면 who를 쓴다. There is Doctor Yu 우리에게 예, 쓰기도 합니다. 선행사가 보어를 쓴 경우, 이 보어를 쓴 경우 선행사가 사람이라도 who를 쓰지 않고 that which를 사용하거나 관계사를 생략한다. 예, 보어를 쓴 경우입니다. Doctor is the is not the man. 이게 보어죠. 닥터는 그 사람이 아니다. 이게 보어죠. 이럴 때는 that which를 who 사람이라도 who를 쓰지 않고 이게 who는 아니다 얘기죠. 이거 어, 씁니다.
The man 이렇게. 그리고 Doctor is not the man 여기 생략했죠. 여기 생략 he used to 그런 거죠. Doctor is not the man 이건 who를 쓰지 않는다 이런 얘기입니다. 생략하거나 혹은 대신에 which를 쓴다 이런 얘기. The carrier was in high spirit, good fellow that he was. 배달부는 기분이 썩 좋았다. 좋은 인간이었다. 이런 뜻입니다. 이럴 경우에 that을 쓴다. 이런 얘기입니다. I could not see anything. 이, 이 anything, 어, thing이 접미사로 쓰여진 경우에는 that을 쓴다고 했죠. 이렇게 that I know, 내가 아는, 내가 아는 한입니다. 이게 that I know of, 그러니까 아주 외워두세요. 내가 아는 한 나는 아무것도 볼 수 없었다. 이런 내가 아는 한 이럽니다. I could not see anything 또 that I remember. 이것도 외워두세요. 내가 기억하는 한 중요하죠. 또 Doctor Yu, 어, 미스터 Liu was that in 이것도 이제 삽입구처럼 되어 있는데 이럴 때도 that을 쓴다고 그래요. 에, 천구백구십칠 년에 유해영 씨, 유 씨는 이게 이제 미스터 유해영 씨란 말이죠. 여대 유해영 씨는 Doctor Liu is rice breeder. 그, 그때는 미스터 유였는데 에, 그는 에, 지금 예, rice breeder다. 그러니까 본인이 이제 구십팔 년에 박사학위를 받았으니까 구십칠 년에는 이제 닥터를 쓰지 않고 미스터 유를 썼다. 그런 얘기입니다. 이럴 경우에 쓴다. 관계부사 where, when, why, how 대신에 사용되기도 하는데 이 관계부사 편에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관계대명사 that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에, 여러분이 동영상에서 언뜻 한번 들었다고 해서 이것을 파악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에, 이것은 이 요약 자료를 가지고 어, 영상을, 영상을 통해서 강의를 해드리, 해드리고 있습니다만은 유해영영문법에 기본 자료가 있습니다. 그 기본 자료를 보고 꼼꼼히 따져서 어, 한번 반복하시면 좋습니다. 유튜브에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은 다음이나 네이버에 유해영 박사나 유해영 영문법을 검색하면 에, 본인이 제시한 기본 자료가 나오고 또 함께 동영상도 어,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 기본 자료를 꼼꼼히 따져서 반복하면 여러분들에게 아마 조, 좋은 결과가 있으리라고 봅니다. 이상입니다.